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권능 스페셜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이 시간은 암을 비롯한 중증 질병의 치료 사례를 소개해드립니다. 누구도 부인 못할 아버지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한국 여성에게 일 위를 차지하는 암, 유방암. 유방에 멍울이 만져지며 유두에서 분비물이 나오는 것이 일반적인 유방암의 증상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간증자 한일옥 집사의 유방암 발병 시기는 언제였을까요?
유방암이 제가 진단받기는 이천칠 년 사월 달이었어요. 제가 이천육 년 겨울부터 몸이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피곤할까 했는데 이천칠 년 겨울이 지나고 이렇게 초쯤 되니까 유방에 뭐가 이렇게 몽우리가 만져지는 거예요. 어, 유방암 진단을 받았어요. 근데 병원에서는 빨리 큰 대학병원에 가서 수술을 하라고, 수술하지 않으면 유방암은 빨리 전이가 되니까 빨리 수술하셔야 된다고.
하나의 원인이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현재 사십, 오십 대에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는 유방암. 대부분은 환경적인 요인으로 발생하는데 한일옥 집사는 자신의 질병 원인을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예전에 이렇게 돌아보니까 우상을 조금 섬긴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상 섬긴 것들도 이렇게 회개하고, 어릴 때 또 엄마 따라서 절에 다닌 것들도 있었고, 또 이렇게 잉태하였는데 잉태한 또 아이도 이렇게 지운 것들도 생각이 나서 이런 것들도 회개를 하고.
육적인 것에서 원인을 찾기보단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던 한일옥 집사. 보통은 유방의 암을 절개 수술로 제거하는 것이 우리나라 사십 퍼센트의 유방암 환자에게 시행되는 방법. 하지만 절개 후 겪게 되는 정신적인 후유증은 또 다른 아픔으로 남게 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한일옥 집사는 어떤 방법을 선택했을까요?
어, 그런데도 저는 이렇게 세상 방법으로 수술을 하고자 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치료를 해주시고 우리 목자의 권능으로는 반드시 치료를 해주시고, 그동안에 당회장님이 제가 아프고 난 다음에 계속 응답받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 설교가 참 많이 나오셨어요. 설교를 하실 때 이것이 내게 해당되는 것이구나 하고 제 마음에 깨달아질 때마다 그런 것을 놓고 회개를 했어요. 금식을 이제 수시로 삼 일 금식을 하기도 하고 오전 금식을 하기도 하고 하면서 금식으로 준비를 하기도 했습니다. 또 시간만 나면 기도원 집에 가서 말씀 들으면서 저 자신을 회개하기도 했습니다.
한일옥 집사의 치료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신앙을 철저히 돌아봄과 동시에 통증이 더해만 가는 상황에서도 조장의 사명을 열심히 감당했습니다. 한일옥 집사는 이렇게 치료받기에 합당한 공의를 채워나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꿈을 꿨어요. 꿈을 꿨더니 당회장님께서 빛이 들어가고 있어요 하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일 차 특별은사 집회 때 당회장님 기도해 주시는 예배 중에 예배 중에 벌써 마음이 막 이렇게 폭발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예배 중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특별 은사 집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만져보니까 거의 안 만져지는 거예요. 만져지던 그 유방암이 딱딱하게 만져졌는데 하나도 안 만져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다 나았구나 하고 간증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칠 년도에 유방암 검진을 받았습니다. 어, 그래서 병원에서는 바로 수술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오늘은 만져보니까 거의 안 만져지는 거예요.
지난 유월 이십구일 한일옥 집사는 처음 진단받았던 병원을 다시 찾았습니다.
하고 삼 차 은사 집회까지 다 마치고 난 다음에 다시 처음에 어, 진단받았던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병원 의사가 <laughs> 저를 보시고 또 놀라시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께서도 수술을 안 했는데도 이게 점점 없어졌잖아요. 본인이 믿어지진 않지만 그래도 이게 없어졌으니까 기적 같은 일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지금 어, 이천구 년도 초음파 촬영 이미지상으로 보면 어, 오-, 오른쪽 유방 바깥쪽에 한 이 센티미터 크기에 굉장히 마진도 불규칙적이고 내용도 불균질적인, 어, 전형적인 유방암 소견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외과적으로는 유방을 전체를 다 도려내고 그다음에 술, 어, 그다음에 약물 치료와 방사선 치료를 같이 겸해야 어, 치료 성적이 제일 좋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올해 사진 촬영한 초음파상으로 보면 어, 유방암 그 크기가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어, 이 년 전에 촬영한 거에 비해서 네 배 정도로 어, 크기가 줄어들었고 마진도 굉장히 깨끗해졌고 내용물도 균질로 바뀐 걸로 봐서 어, 유방암이 어, 치료가 된 걸로 생각이 되고.
믿음으로 기도받은 후 치료하시는 여호와를 체험한 한인옥 집사. 그녀는 질병의 고통에서 벗어났을 뿐만 아니라 천국 새 예루살렘에 대한 소망이 더욱 간절해지는 축복을 받았다고 고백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를 치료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저를 치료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 아버지 하나님께 돌립니다. 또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제가 나을 때까지 마음에서 놓지 않고 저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주신 사랑하는 목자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당회장님 꼭 영으로 아버지 변화되겠습니다. 할렐루야.
다음은 해외 간증입니다. 뜨거운 태양과 남미의 열정적인 라틴 리듬이 조화롭게 어울리는 곳 페루. 에콰도르, 브라질, 칠레 등과 접경한 라틴 아메리카의 구심점이자 심장부. 페루의 아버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강한 성령의 역사가 펼쳐졌습니다. 상상치도 못했던 놀라운 권능의 역사로 페루 전역은 물론 남미를 비롯한 전 세계를 놀라게 했던 이재록 목사 초청 이천사 페루 연합 대성회. 성회에 대한 결과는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 교계신문은 물론 한국의 시사 전문 잡지인 시사포커스에 강사 이재록 목사가 표지 모델로 선정되었고 화보를 포함한 기사가 여러 면을 통해 자세히 소개되는 등 교계를 뛰어넘어 일반인들에게까지 언론계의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이처럼 놀랍게 역사되어진 페루 연합 대성회 이후 권능의 역사를 체험한 수많은 이들이 전하는 감사의 고백을 들어봅니다.
Eh, bueno, eh, yo creo que el pastor Lee ha venido a, acá enviado por Dios. Es un siervo de Dios. Eh, bueno, ha traído la paz para muchas familias, sanidad, o sea, mucha paz y alegría para las familias. Eh, creo que ha sido un, un momento muy importante para la familia del Perú, todo el Perú, ¿no? Eh, escucharon muchas familias y al mensaje de Dios. El pastor Lee ha transmitido eh, el amor de Dios y la esperanza y la paz que deben tener en su hogar. Y luego, eh, yo creo que el pastor Lee también eh, ha sido como enviado de Dios, ha transmitido un mensaje muy bueno, muy bueno, eh, haciendo acercar a las familias hacia Dios, llevando a las familias hacia Dios.
행복한 인사를 마치고 취재팀은 간증자를 만나기 위해 걸음을 옮겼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도착한 간증자의 집에는 온 가족이 취재팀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건강해 보여 누가 간증자인지 구별이 안 되는 상황에서 환한 미소로 인사를 건네는 청년 엠마누엘이 얼마 전 새롭게 태어난 자신의 간증을 전했습니다.
Que este, lo descubrí porque postulé a una fuerza armada eh, de la Marina de Guerra del Perú y en una de las pruebas me salió positivo este examen. Y ellos me tomaron una segunda prueba, pero no me la enseñaron, ninguna de las dos. Bueno, eh, realmente me sentí solo. Tengo una familia numerosa, pero me sentí muy solo.
에이즈 판정은 너무나도 믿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너무나 엄청난 현실 앞에 더욱 충격을 받을 어머니를 생각하니 더 이상 삶의 희망이 없었습니다.
Quería alejarme de, de toda mi familia y porque mm, deshacerme de mí mismo.
그러나 자신이 여섯 살 되던 무렵부터 아버지와 별거하며 자신만을 의지하고 살아오신 어머니를 생각하니 더 이상은 어떤 결정도 내릴 수가 없었습니다.
Y luego cuando les dije, ellos, mi tío y su esposa, oraron por mí. Y bueno, y le pedimos a Dios que, que me proteja, ¿no? Y me cuide y que, que voy a ser recuperado, ¿no? Que esto que estamos pasando es simplemente para, de alguna forma, fortalecerme y luego decirle al resto que, que hay que tener fe en Dios, ¿no? Recuerdo las palabras de mi tío, eso fue.
결국 얼마 후 외삼촌 부부는 누이인 엠마누엘의 엄마에게 아들의 에이즈 감염 사실을 전하게 되었고 가족 모두는 큰 슬픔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Yo lamentablemente no me he enterado por él, no me he enterado por él. Yo me he enterado, uh, digamos, por mis hermanos. Me dolió bastante y, bueno, no podía creerlo, ¿no? Porque pertenecemos a una iglesia cristiana y no podía creer que me había pasado a mí con mi hijo.
엠마누엘은 더 이상 어떤 일도 하지 못하며 절망적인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가운데 괴로워하고 있었고 그런 아들을 위해 엄마는 매일 눈물로 기도할 뿐이었습니다.
A la mamá de mi, de mi papá, mi abuela. Sí. En, y debido a esto es que mi papá quiso llevar a mi, a mi abuela y yo le llevé a mi abuela los tres días de la cruzada.
어떤 행사인지도 모르고 그저 할머니를 모시고 다녀오라는 아버지의 말에 성회에 참석한 엠마누엘은 첫날 성회 시 나타난 너무도 놀라운 권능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Y cuando estaba eh, ya en la cruzada y notaba de que sí había presencia de Dios, porque mi familia me había enseñado cómo debe ser, entonces sentí eso. Um, mi temor era que había tanta gente y yo decía, Dios, no, no creo que me vea a mí porque son tantos enfermos, ¿no?
성회를 마치고 돌아와서도 엄청난 치료의 역사는 엠마누엘의 마음에서 떠나지 않았고 자신도 모르는 이끌림에 둘째 날 성회에 참석했습니다.
Escuché al reverendo Gerogli que dijo que Dios da señales. Y, y bueno, yo luego fui al baño y yo este, por más de dos meses y medio, en plena cruzada, en ese momento que estaba hablando yo, el pastor, reverendo, yo este, fui al baño. Eh, me sorprendí porque era más de dos meses y medio que tenía constantes diarreas. Siempre era diarreas y diarreas, nada más que diarreas. En ese momento Me sorprendí porque ya no fue, defequé normal y, y comprendí que era una señal de Dios.
얼마 후 정확한 확인을 위한 병원 검사 결과 현저히 낮았던 엠마누엘의 면역세포 당 단백질 수치가 놀랍게도 정상의 수치의 범주 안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Mi, pude, mi, mi abuela, ella, este, como le habían detectado cáncer, cada vez que orinaba sangraba en, en el útero, creo. Ella dejó de sangrar, ya no sangraba como cada vez que iba al baño, ya no tenía hemorragias. Y eso aumentaba mi fe. Yo, yo siento que Dios trabaja conmigo, no, siento que Dios trabaja conmigo.
이제 엠마누엘은 다른 청년들과 조금도 다를 바 없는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집안의 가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조금의 희망도 없던 그에게 사랑의 아버지께서 놀라운 권능으로 새로운 삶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Mucha alegría y mucha, mucha llenura, me llenó mucho Dios, ¿no? Y pude sentir cuán grande es Dios por muchos sufrimientos en mi niñez, de cuando yo era chica, había mucho dolor en mi corazón. El primer día eh, hubo sanación de mi corazón, mucho. Y la tercera noche, cuando hicieron las danzas que siempre hacían el grupo coreano, ¿no? Había mucha alabanza a Dios desde el comienzo y yo ya venía, y como le conté a pas-, al pastor Lázaro, ¿no? Saltaba. <laughs> Mucha alegría y mucha, mucha llenura, me llenó mucho. Y bueno, me sentí muy, muy alegre, muy satisfecha por haber sentido cuánto. Y cuando el pastor Jaerock Lee hablaba, en muchos momentos lo que decía, y, y bueno, y eso realmente fue, para mí me tocó mucho, ¿no? Como que seguí sintiendo, ¿no? Que me sanaba, que, que seguía. Fue como una semilla que puso, ¿no? Acá adentro y fue liberando y, y siguió, ¿no? Sanando. Eh, Pastor Jaerock Lee y hermanos de la Iglesia Manmin, les quiero agradecer desde el fondo de mi corazón.
Ya tenía mucha fe y tenía, este, tengo cáncer hace ocho años y de ahí me ha salido tumor, tenía una barriguta inmensa. El pastor estaba orando, sí, aún más, al doble de esto, al doble de eso, doble.
Una, una, una persona embarazada. 이 저기 임신한 여자보다도 배가 더 이렇게 불러가지고 Sí, ahora no sientes.
Sí, sí, poco. Antes no entraba en el pantalón. Emoción y una sensación como una frescura.
Una,
Como una, como le digo, como salir de la ducha, fresca, alegría, una sensación que estoy sana, estoy curada, que el Señor me ha tocado mi corazón.
¿qué sentía más? Una, se, 아, ¿no?
Poco a poco, poco a poco, sí, poco a poco.
조금, 조금씩은 이제
Ocho años sí sufriendo con mi mamá. Estaba prácticamente desahuciada, los doctores le han dicho que no tiene cura, que, que va a durar, va a durar muy poco, pues. Y ese a poco tiene una hernia, pero no se le ha, no se le ha bajado todo, pero la hinchazón que tenía, pues se le bajó por lo menos. Y pues va, va a durar muy poco, que, que es, va a durar, va a durar muy poco, dijo, va a durar muy poco la vida.
예. ¿Va qué? La vida.
Sí, sí, me dijo, no, muy cáncer, un cáncer muy avanzado. Sí, pues entonces estamos, estamos mal pues en la casa, ¿no? Estamos mal por lo que le pasa a mi mamá.
아, 그렇죠.
이처럼 이재록 목사님을 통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아래 펼쳐진 이천사 페루 연합 대성회는 기독교인들뿐만 아니라 페루 국민들의 다양한 계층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해진 의미 있는 성회였습니다. 이제 그들은 가슴 깊이 뿌리 내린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넓게 확산될 것이라 고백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여 참된 안식을 얻은 분들을 만나보았습니다. 그동안 권능 스페셜에서 소개해드렸던 많은 간증자들과 같이 시청자 여러분도 저마다의 특별한 간증들이 있으실 텐데요. 주님의 사랑을 체험했던 그 순간들을 잊지 않고 마음에 꼭 새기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권능 스페셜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